스파이 코드명 포춘 한번 해볼까요? 스파이 코드명 포춘. 어, 제이슨 스타뎀이 나오는 영화고요. 전형적인 아, 제이슨 스타뎀의 액션 영화입니다. 줄거리가 뭐냐면 어떤 무기를 털려요. 근데 그게 어떤 무기인지 몰라, 걔네들도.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떤 무기인지 모르니까 네가 가져와라 해가지고 제이슨 스타뎀에게 시킵니다. 얘 이름이 포춘이에요. 포춘. 근데 이 포춘이 팀을 꾸려가지고 여기 나오는 팀이 어, 한, 한 팀을 이뤄가지고 털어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쉽죠. 어, 뭐 최근에 봤던 하트 오브 스톤, 그리고 뭐 미션 임파서블, 뭐 이런 류의 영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가이리치라는 감독이 만들었고, 가이리치는 뭐 워낙 유명하죠. 다들 이제 좀 약해졌다, 뭐 아쉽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쉽죠. 예. 다른 영화들보다 조금 전력 투구를 하지 않은 듯한 느낌을 받긴 해요. 받긴 하는데 여전히 저는 명감독이라고 생각을 하고, 명감독이 대충 만들어도 이 정도는 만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작품이었어요. 저는 팝콘 무비로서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완성도 그리고 어 다른 영화들과 좀 잣대를 놓고 같이, 같이 놓고 보면은 좀 아쉬울 수 있는 작품이다. 왜냐면은 비슷비슷한 영화들이 너무 많아. 그냥 헐리우드 벌-, 블록버스터 액션 영화 딱 그 정도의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젠틀맨보다도 아쉽고 캐시트럭보다도 좀 아쉬운 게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 좋은 감독은 대충 만들어도 <laughs> 이 정도는 만드는구나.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하냐면, 최근에 한국 영화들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한국 영화들과 비교를 하다 보니까 한국 영화 비교했을 때 너무 차이가 나는 거지. 한국 영화는 감독들이 전력 투구를 해도 딱 그 정도 나오는데, 지금 이거 가이리치가 만든 요 정도의 영화는 이렇게만 힘만 줘도 요만큼 나오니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요 스파이 코드명 포춘 같은 경우는 별점을 삼 점 줄 건데, 오락 영화로서 그냥 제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 소주 한잔 하면서 보기 좋은 영화, 딱 그 정도의 영화지 않나. 제가 좋았던 거는, 아, 액션은 훌륭하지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액션이 제이슨 스타뎀의 영화 중에서 가장 비중이 좀 적은 그런 영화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근데 이 팀업이 조금 더 재밌는 것 같고, 그 중에서 제일 재밌었던 건 여-, 여기에 이제 주인공 중에 하나가 조시 하트넷이 나오거든요. 조시 하트넷이 배우로 나와요. 근데 이 배우가 배우 연기를 하거든요. 그런 점이 미친 능력이라는 영화와 굉장히 흡사합니다. 근데 그런 데서 나오는 어떤 코믹적인 요소, 그 휴그랜트와의 그 코믹적인 요소가 상당히 좋아서 그런 부분들을 좀 집중적으로 보시면은 재밌지 않나. 되게 그냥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보는, 볼 수 있는 영화였어요. 비우고 보면 나쁘지 않아요. 그냥 전형적인 액션. 하트 오브 스톤. 예.
영화 자체는 별로. 이, 아, 이 나라를 갔구나. 아, 이번엔 저 나라를 갔구나. 아, 나라도 그러니까 많이 가다 보니까는 확실히 트여, 시야가. 나는 보면서도 와, 이탈리아 진짜 가고 싶다. 와, 이런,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영화들에서 좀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장소를 이동해도 거기가 거기 같아. 그 장소의 그 배경을 제대로 못 살리는 느낌이야. 여기서 보면은 그 이탈리아 그 골목에서 그 추격전이 일어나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와, 이탈리아 진짜 저렇게 타일이 저렇구나, 벽돌이 저렇구나, 아, 저런 데에 저런 관광지가 있구나, 저런 바다를 이루고 있구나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면서 와, 가고 싶어라는 느낌이 든단 말이지. 근데 우리나라 한국 영화들은 밀수 빼고는 아, 그렇게 막 배경을 보여줘서 가고 싶게 만들거나 뭔가 이 배경을 활용해서 이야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도구로서 전락하고 전락시켜버린단 말이죠. 그런 점이 되게 아쉬워요. 항상 이런 영화에도 들어가 있는데 맞아요. 액션이 좀 적어요. 예. 그래서 제이슨 스타뎀의 액션, B급 액션 영화를 원했던 분들도 좀 실망하실 수 있는 포인트가 그거였어요. 제이슨 스타뎀의 액션이 적다. 저는 이제 아무런 생각 없이 봤기 때문에 <laughs> 팀업 무비로서 저는 나쁘지 않고 하트 오브 스톤 정도의 영화랑 비슷한 느낌이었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봤는데, 재밌게 봤는데 엄청난 블록버스터를 이제 생각하셨던 분들은 좀 많이 아실 수 있어요. 아, 그리고 휴그랜트도 참, 그러니까 휴그랜트의 활용법을 저는 가이리치가 진짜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최근에 나오는 휴그랜트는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 너무 웃기고 그 예전에 그 이미지를 찾아볼 수가 없어서 지금의 휴그랜트는 훨씬 더 좋은 사람인 것 같아. 좋은 배우가 된 것 같아. 그렇게 봤다. 아, 코미디, 코미디. 코미디로 보면 좋아요. 코미디로. 아, 미친 능력하고 진짜 많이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옛날엔 진짜 신사신사했죠. 아, 그리고 저는 제가 영국 사람으로 태어난다면 휴그랜트로 태어나고 싶었어요. 이렇게 탁 쳐져가지고 사람 선해 보이고 얼마나 좋아요. 제가 좀 이렇게 눈 처지고 이런 사람들 좋아하거든요. 성시경, 뭐 휴그랜트 이런 사람 좋아, 류시원 이런 사람 좋아한단 말이야. <laughs> 근데 제가 워낙 이렇게 찢어져 있어가지고, 근데 지금의 모습도 정말 좋아. 네. 아, 휴그랜트 너무 멋있죠.